어, 안녕하세요. 그 최저임금이 올라가면은 여러 그 각종 그 구석구석 경제에 시- 매우 심각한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정부가 뭐를 통제해서 가격이나 수요 공급을 통제해서 제대로 되는 꼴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예, 사회주의가 망하는 이유죠. 가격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고 그렇게 해서 능력이 극대화돼서 서로 간의 어떤 어, 거래가 활성화돼서 이익이 극대화되는 게 이게 지금 자본주의의 노- 어, 그건데 사회주의로 갈수록 정부가 중앙에서 통제하고 어, 적정 가격을 측정을 하고 예측을 해서 그걸로 거래를 하게끔 한다. 이거는 무조건 망하는 겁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이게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제일 핵심적인 이유를 이유가 이 가격 형성. 어, 진짜 긴자 라이언 이런 거지 같은 놈들이 에, 연봉 어, 백만 원도 못 받는 버러지들이 연봉 일억을 강제로 받게끔 해놓으면 그 사람을 쓰겠습니까? 안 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서로 수요와 공급이 안 맞기 때문에 각종 왜곡 현상이 발생이 되고 결국에는 이게 <clears throat> 양극화를 더 초래하게 돼요. 그래서 어, 정말로 이 자영업자들 그 하루에 정말 근근히 살아가는 자영업자들은 어, 손님들이 더 없어질수록 알, 아니, 손님들이 어, 없어질수록 이게 그 더욱더 힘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알바도 못 쓰고 개인 시간 다 갈아내서 해야 되고 뭐 이런 막 어, 그런 것들 모든 것들 다 해서 이제 건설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 최저임금 올리면은 이제 재건축 재개발 이런 비용들이 다 녹아져 들어가기 때문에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핵심지 땅값이 높고 이렇게 사업성이 좋은 현장들 외에는 모조리 다 재건축 재개발에 스탑이 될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분양이나 이런 재건축 재개발이 안 돼서 돈이 안 돌아서 더욱더 지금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 거를 갖다가 더욱더 어, 극도로 안 좋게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용적률이나 이런 것들 개선을 시켜주지 않으면은 더욱더 이제 에, 부동산에 대한 어떤 희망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서울은 뭐 서울 내에서도 뭐 상계동 이런데 뭐 분담금이 막 진짜 막 이십오 평인데도 분담금이 사억 오억씩 나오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아, 많이 사는 그런 동네들은 재건축하겠습니까? 절대 못합니다. 그- 그런데 끼어있는 투자자들은 비명 지르는 거지. 예, 장기간 돈 묶여 있는 거고 그런 아파트 살 때 또 어, 생돈 내고 했겠습니까? 대출 받아서 했겠지. 대출 이자도 엄청 나갈 거고 어, 대출 이자 엄청 나가니까 막 더욱더 이제 그 소비 못하고 저녁에 외식 한번 못하니까 외식 어, 안 하면 어떻게 되죠? 아, 맛있는데 아주 극소수 맛있는데 빼고는 싹 다 무너지고 그마저도 알바 어 한두 명이라도 써야지 그래도 손님 대응이 되니까. 알바 써도 최저임금 올라가면은 그 그지 같은 애들도 최저임금 올려가서 써주면은 그 손님 대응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익 나는 거 다 최저임금 하는 사람들한테 다 갖다 바치면서 자영업자들 붕괴되고 중산층 사라지게 사라지게 되겠지.
지방, 대구, 부산 이런 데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어, 건축비 올라가면서 더욱더 재개발, 재건축 힘들어질 거고 전국적으로 경색이 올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형 부동산에 자산이 쏠려 있는 한국형 스태그플레이션이 에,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제 첨단 산업, 반도체나 이런 것들도 이제 근무하는 시간을 줄여버리면은 의욕이 사라집니다. 누가 이거 연구 개발하겠습니까? 알앤디. 그래서 이제 엘지나 삼성 반도체 전자 다니는 사람들은 이거 공감할 겁니다. 어, 지금 누가 이거 개발하면서 그 하겠어요? 아, 중국한테 다 따라잡힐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라 망가지는 소리가 구석구석 다 들릴 건데 어쨌든 뭐 제대로 씹창이 다 나고 어, 찢 대깨문들 다 저 뒤져 나가야지 이제 이게 판이 다 새로 갈리면서 이제 시작- 시작될 수 있을 거니까 어쨌든 우리 비트 맥시들은 어, 가급적이면은 어, 내가 항상 강조합니다. 내 집 마련 십 년 뒤 비트코인 십 년 이상 홀딩. 최대한 이 어, 제대로 된 대한민국 제로, 어, 새로 세팅이 되고 짱깨 간첩 그리고 찌째명 대깨문 다 뒤져 나갈 때까지는 어쨌든 국가에서 뜯기는 이런 피가 말리는 상황에서 최대한 피해 있어야 되는데 비트코인 있어서 얼마나 다행입니까? 이 상황에서 어쨌든 우리의 어, 가족, 그리고 나 스스로 내 영혼과 재정적인 모든 것들을 다 어, 비트코인 방주에 올라타서 지키면서 어, 최대한 우리의 어떤 그 어, 먼 미래를 기약하면서 우리는 stack sats 어, 겸손하게 비트코인을 모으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